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택하심 받은 자답게 입으라. 과연 이게 무슨 뜻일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 어떤 옷을 입으셨어요? 아마 그날 약속이 뭔지, 어딜 가는지, 또 기분은 어떤지에 따라서 고민하고 옷을 고르셨을 거예요. 그쵸?
사실 옷이라는 게 그냥 몸만 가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누군지, 또 어떤 마음가짐인지를 보여주는 신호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운동복을 입은 사람을 보면 아, 운동하러 가는구나 생각하고 아주 멋진 정장을 입었다면 오늘 중요한 자리에 가나 보다 짐작할 수 있는 것처럼요.
그런데요, 오늘 성경은 바로 이 옷이라는 개념을 가져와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설명하고 있어요. 혹시 우리는 마음속에 분노나 자존심, 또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 같은 그런 낡고 불편한 옛사람의 옷을 계속 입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옷, 바로 긍휼과 겸손, 자비 같은 새 사람의 옷을 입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 옷을 입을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내가 누구인가에서 출발합니다. 어떤 옷을 입을지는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에서부터 결정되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이 정말 놀라운 게요. 긍휼을 베풀어라 라든지 겸손해라 같은 명령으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너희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어떤 행동을 요구하기 전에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신분을 먼저 딱 하고 확정시켜주는 거죠.
그럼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정체성은 뭘까요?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 중에 특별히 택하신 자입니다. 둘째, 세상과 거룩하게 구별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과거에 사랑받았던 존재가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사랑받고 있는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순서는 이게 핵심이에요. 언제나 은혜가 먼저 오고 우리의 순종은 그 뒤를 따른다는 것. 우리가 뭘 잘해서 착한 일을 해서 사랑받게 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조건 없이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사랑에 감격해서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자, 이렇게 놀라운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택함 받은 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성경은 우리가 입어야 할 새로운 옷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줍니다. 우리가 갖춰 입어야 할 옷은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 긍휼, 자비, 겸손, 온유, 그리고 오래 참음. 이건 뭐 하나만 툭 걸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하나의 완벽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중에서 오래 참음이라는 단어의 원어 뜻이 참 흥미로운데요. 그냥 무작정 꾹 참는 게 아니라 분노를 저 멀리 둔다는 아주 적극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욱하고 폭발하지 않는 태도를 말하는 거죠.
와, 이거 정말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성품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니, 이렇게 좋은 성품들을 과연 내 힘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 성경은 분명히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건 우리가 막 노력해서 쥐어 짜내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듬고 빚어 가실 때 자연스럽게 맺히는 열매와 같은 거라고 설명합니다.
자, 이제 긍휼과 겸손 같은 멋진 옷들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옷들이 막 흘러내리거나 헝클어지지 않도록 마지막으로 꽉 묶어주는 아이템이 하나 필요해요. 그게 바로 용서와 사랑입니다.
저는 성경의 이 부분이 참 좋아요. 공동체 생활하다 보면 갈등이 없을 수 없잖아요. 성경은 그걸 외면하지 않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이라고 아주 솔직하게 인정해요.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관계를 끊어버리지 말고 서로 받아주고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용서해야 하는 기준은 뭘까요? 내 감정이 풀렸는지 아니면 상대방이 얼마나 미안해하는지가 기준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이 제시하는 기준은 딱 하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입니다. 우리가 절대로 갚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았다는 그 사실. 그것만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이자 힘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표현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마치 허리띠가 옷 전체를 딱 잡아줘서 단정하게 만들어주듯이 사랑이라는 띠가 긍휼, 겸손, 용서 같은 모든 좋은 성품들을 하나로 쫙 묶어서 공동체를 온전하게 세우는 접착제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소중한 존재로서 그리스도의 성품이라는 새로운 옷을 입고 사랑이라는 띠를 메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솔직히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다는 걸 우리 모두가 너무 잘 알죠?
아마 자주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될 거예요. 아, 나는 왜 이렇게 쉽게 화를 내고 오래 참지를 못할까? 왜 내 모습은 이렇게 더디게 변할까? 하면서 좌절하고 낙심할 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요, 오늘의 내 기분이나 상태, 나의 성과 같은 흔들리는 것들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선택, 그분의 사람이 바로 우리의 진짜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이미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 사랑 안에서 변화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넘어졌어도 괜찮아요. 오늘 다시 일어나서 은혜의 옷을 입으면 됩니다. 긍휼의 옷을 입고 겸손의 옷을 입고 용서하기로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사랑의 띠를 단단히 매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것, 그것이 바로 택하심 받은 자다운 삶의 진짜 시작입니다.